재밌네. <laughs> 에드머 이제부터 믿고 거른다. 충! 생! 죄송해요. 뭐지? 뭐였지? 핫했어? 재미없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어디 어디 체크 헤헤. Alpha take one 에비마크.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현재 시각은 오후 아홉 시. 모두 저녁 식사들은 다들 하셨나요? <laughs> 오늘은 오랜만에 치킨을 주문해봤어요. 최근에 제가 이제 뭐 음식을 좀 다양하게 하겠다고 치킨에서 잠깐 좀 소홀했었는데, 이번에 뭐 치킨대전? 그거 방송 좀 핫했어 혹시? 저는 안 봐. 티비가 없거든요 집에. 그래서 모르는데 그거 핫했어? 그거 핫했어? 핫했어? 아, 저도 몰랐는데 장지수 출연한다고 해서 알고 있었거든요. 이 뭐? 거기서 이제 매 회차마다 이제 뭐 나와가지고 치킨 브랜드들이나 개인, 개인도 나오나? 해가지고 치킨 메뉴, 신메뉴 이거 해가지고 평가받는 건데, 이게 오 회차인가? 그때 우승, 와엄마 이게 뭐야? 이거 무엇이요 이게? 인절미 가루가. 자, 일단 비주얼은 아 뜨거워. 대한민국 치킨대전 우승 메뉴 쿠르, 구르미콩, 구르미콩닭 오 회차 우승이고 매콤 고소 크림 맛입니다. 만 칠천구백 원이고 황금 치즈볼 다섯 개 오천 원, 그리고 사천오백 원. 뭔 개소리야? 이거 메인 가격이 왜 이렇게 됐지? 뭐야 이거? 헝키모. 자, 가격 말씀드리겠습니다. 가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말씀했잖아요. 씨발. 뭔가 맛없어 보인다고? 아니야! 먹기 전부터 그런 말씀을 하시면은 빈도가 상하지라. 나는 시청자들밖에 모르는 바보.
아우, 똥꾸야.
이렇게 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뭐지? 뭐지? 뭐였지? 뭐였지? 이런 거 시키지 않았는데요. 자, 치즈볼 먼저님. 음, no no. 기름 너무 많다. 아, 빵이랑 같이 먹는 치킨이에요? <laughs> 치킨 양 치고는 빵이 너무 적은데? 따라레요 따라레요. 아, 정확히는 치킨이 아니라 닭볶이로 나온 거다? 어, 빵은 약간 같이 한번 먹어봐라 이 느낌으로 주는 거라고요? 자, 먹어볼게요. 순살이래. 맛있을까? 콩고물 이런 거 다 때려치고 그냥 위 아래에 있던 거 하나 먹어보겠습니다. 님. 재밌네. 묘한 맛인데? 무슨 맛이지 이게? 아, 그냥 찜닭인데? 아주 살짝 매콤한 맛이 첨가돼 있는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이 콩가루들이랑 양파 이거 같이 해가지고 한번 먹어볼게요. 콩가루라. 나는 콩가루 그렇게 좋아하진 않는데 <laughs> 이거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 어, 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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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왜 우승했지? 재밌네. 재밌어. 섞어서 먹는 건가? 혹시?
맘 맛있나?
<clears throat> 아, 맛을 모르겠어요. 잘 모르겠어. 잘 모르겠어. 빵이랑 진짜 안 어울릴 것 같은데. 일단 뭐 제 입맛에는 안 맞는 것 같아요. 아, 여기 뭐, 어, 중당도 있네? 이거 그냥 찜닭인데? 재밌네. 중당이랑 양파랑 치킨이랑 해가지고 한번 먹어볼게요. 예, 소세지도 들어있네? 재밌네. 저렇게 해서 햄버거처럼 되는 건가 그럼? 아니 이거 우승 어떻게 했지? 이 맛을 뭐라고 설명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찜닭인데 정말 크림 찜닭도 아니고 매콤한 맛 살짝 나면서 이거 로제도 아니고 콩이랑 그렇게 잘 어울리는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국물이 되게 약간 콧물 질감이라고 하면 딱 알려나? 이게 콩가루랑 더 섞이니까 국물이 더 질퍽질퍽해지는 그런 느낌? 매력이 없진 않아요. 근데 개인적으로 이 콩? 인절미 <laughs> 맛이 좀 나거든? 찜닭에서? 저는 좀 별로예요. 재밌.
아가리 이 새끼야.
일단 고기가 순살인데 졸깃살만 있어가지고 그 부분에 대해서는 좀 괜찮네요. 재구매 의사 없습니다. 소스 맛이 조금 아 살짝 그레이비 소스 비슷한 그런 느낌도 좀 있고. 이거 떡이요? 떡도 있어? 어묵이었어 방금 내가 먹은 거. 근데 이제 어떻게 우승했지? 투움바 맛은 아니에요 확실하게. 그러니까 이게 매운 게 매운 맛이 나는 게 아니라 그냥 안 매운데 입이 살짝 얼얼해지는 게 그런 매운 그게 <laughs> 성분이 <laughs> 들어있다는 거잖아. 재밌네.
하지마 이 개새끼야!
음, 좀 이것저것 재료가 너무 많이 들어왔네. 베이컨도 있고 치즈떡도 있고. 재밌네 이거. 손이 계속 가네. 근데 어묵은 좀 안 어울려. 닭고기랑 어묵이랑 같이 들어있는 거 진짜 여러분. 아니 누들떡도 있네? 지수님은 맛있게 드셨대요? 안 물어봤는데요? 아니 메뉴 이름이 구르미 콩 닭볶이인데 매콤 고소 크림이라고 하는데 잘 모르겠네요. 광고가 아니죠 이것은. 광고면 먹자마자 그냥 온통 개 지랄 발광을 했죠. <gasps> 와 재료 개 해자 진짜. 와 뭐야 이거. 이런 신박한 메뉴가 다 있나? 광고 버전으로 한번 가볼게요. <gasps> 이게 또 빵이랑 같이 먹으면 이게 재밌어. 어 먹어볼게요 빵이랑. 자 이렇게 재료들 올려가지고 양파도 있어요. 양파가 이 느끼한 걸 좀 잡아준다 이 말이지. 와 재미없네. 개인적으로. 그리고 콩가루들이 이제 뭉쳐가지고 되게 찐득찐득해지는데 그게 꽤나 불쾌합니다 제 입장에서는. 광고는 안 받자 이제. <laughs> 지랄하지 마. 이걸 왜 안 받아 내가.
소스 질감이 되게 스프 같아요. 스프. 여러분 집에서 스, 그 가루로 스프 만들 때 잘 안 섞어주면은 중간중간 가루만 이렇게 있는 부분 있잖아요. 약간 그런 그런 느낌 지금? 네이버 블로거들은 다 맛있다 한다고? 아, 근데 사람의 입맛은 다른 거니까요. 제가 맛있다고 한 메뉴 중에 사람들 먹고 맛없어가지고 유튜브 와가지고 욕 뒤지게 단 사람들도 많아요. 믿고 시켰는데 에드머 이제부터 믿고 거른다 <laughs> 이런 사람이 간혹 있다고. 그 블로그 아래까지 잘 봤어요? 맨 아래 본 포스팅은 뭐 치킨 플러스로부터 소정의 원고료를 받고 작성된 글입니다. 이런 거 안 써있어? 중국 당면을 인절미처럼. 아, 난, 난 진짜 모르겠네. 근데 살 진짜 개찌겠다. 크림 소스에다가 이런 밀가루 덩어리에 당면에다가 탄단지가 완벽하네. 생각해보면 이거. 그래도 소스는 좀 잘 만든 게 이게 매콤한 맛이 아예 없었으면은 한 세 입 먹고 못 먹었을 것 같은데 음, 좀 괜찮네. 중간중간 보면은 그 매운맛을 내는 게 뭔지 딱 보이거든. 주황색으로 다 이렇게 점점점점 찍혀 있어요. 물리지 않냐고? 아직 물리진 않는데?
무국물이랑 콜라랑 섞으면 맛있을지도.
헤헤. 치킨 아니래요.
닭이 영어로 치킨인데 치킨이 아니면 무엇이죠, 드머니?
야, 그렇게 치면은 피자는 영어로 피자인데. 아, 뭐라 해야 되지? 그러니까 우리는 자극의 시대에 살고 있잖아요. 음식도 자극적인 거 좋아하고 운동도 자극점을 찾아야 되고, 그리고 인생도 딱 이제 멋지게 그 전환하려면 또 자극점이 필요하고. 근데 요거는 자극이 없어요. 예, 자극적이지가 않아. 보고 왔는데 지수님은 극찬하시는데 뭐 지수 말이 정답은 아니잖아요. <laughs> 저는 저랑은 맞지 않습니다. 어, 방금 진짜 인절미 먹, 먹은 줄 알았다. 구라. 아, 진짜로. 지랄. 그래도 인절미는 아니지. 아, 진짜로. 인절미 먹은 줄 알았어, 진짜. 거짓말 좀 적당히 해. 시청자들이 진짜 그걸로 보이냐? 어. 그래, 그럼 어쩔 수 없지.
정신 차려, 정신.
아니, 찜닭에 어묵이 웬 말이야? 나는 솔직히 이게 너무 안 어울려요. 음, 어묵은 진짜 안 어울리는 것 같아. 딱 최, 최대의 장점은 재료가 이것저것 많이 들어있어서 뭐 골라 먹는 재미가 있으다. 그거 말고는 <laughs> 죄송해요, 치킨 매니아님. 미안. 어, 드모 형님, 저 어제 전역했습니다. 충! 생! 고생했다. 아니 근데 진짜 거기서 나오고 이거 메뉴로 이제 하면서 좀 바뀐 거 아니야? 맛 좀 변하지 않았을까? 방송에 나왔을 때랑?
그 닭볶이라는 뜻이 닭을 볶은 게 아니라 찜닭 플러스 떡볶이에서 닭볶이인 거죠? 아, 나 몰랐네. 나 지금 떡 먹기 싫은데. 수이베. 아, 어묵, 어묵 다시 한번 먹어볼게요. 아, 진짜 어묵은 진짜. 아, 아, 닭고기 다 먹었다 그래도. 이거 말고 우승한 거 또 어떤 브랜드 또 있어요? 다른 브랜드? 아, 거기서 우승한 메뉴들은 다 치킨플러스 신메뉴로 나오는 거예요? 이 방송 제작을 치킨플러스에서 한 거야? 아, 그런 거구나. 아, 몰랐죠? <laughs> 아, 이로써 치킨플러스 광고는 물 건너 간 것 같습니다. 아니야! 아니라고! 아, 녹화 종료해야지. <laughs> 죄송해요. 정신이 없어가지고. 여러분, 따라리요. 여러분, 오늘 제가 이렇게 치킨대전에서 뭐 오 회차인가 그때 당첨됐다는 인절미 콩가루 치킨 먹어봤는데 솔직히 말하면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저한테는 입맛에 잘 맞지 않았습니다. 일단적으로다가 그 콩가루랑 소스랑 그렇게 잘 어울린다는 느낌은 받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주관적인 평가이기 때문에 제 입맛이랑 다르신 분들에게는 맛있을 수도 있다는 점 항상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그 찜닭에 어묵이 들어간 거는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굉장히 어울리지 않았습니다. 그러면 아니겠쇼. 고소하지 마세요, 치킨 플러스님.